캘리포니아 마끼 처음 먹었을 때, 아, 진짜 이걸 처음 만드신 분은 천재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했어요. 왜냐면 단촛물 밥과 간장과 와사비와 아보카도의 조화가 거의 예술이라고 생각이 됐거든요. 그래서 아보카도 장은 지난번 달걀장과 거의 같게 만드는데 저의 비법은 <laughs> 비법 어, 와사비를 간장에 이렇게 개어서 넣어서 이미 딱 어, 완성된 맛으로. 그래서 이렇게 저는 김밥을 쌀 줄 모르거든요. 한 번도 안 싸봤어요. <laughs> 음, 먹을 수 있다면 싸겠지만 있으면 많이 먹게 되니까 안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이미 맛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음, 그 가장 기본인 김. 근데 여기 하필이면 그 보통 김이 없어서 그냥 조미김으로 했어요. <laughs> 어, 아보카도에 이미 맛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